이봐요. 왜 대답이 없어? 안 들려요. 귀가 먹었나?
손님, 여기는 중국어 사용 금지입니다. 영어나 광동어로 주문해주세요.
뭐라고? 당신도 중국 사람이잖아? 제정신이야?
홍콩에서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관광객들이 표준 중국어로 말을 걸면 영어로만 대답하거나 아예 무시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홍콩인데도 한글이 곳곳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곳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콩에서 작은 식당을 하고 있는 왕리용입니다. 벌써 예순이 넘었으니 이 시장에서 장사한 지도 벌써 삼십 년이 다 되어 가는군요. 소고기로 만든 국수인 beef noodle을 먹기 위해 손님들은 아침부터 긴 줄을 서곤 합니다. 한국 관광객들도 얼큰한 것이 맛이 일품이라며 자주 찾아오십니다. 게다가 저우룬파도 가끔 방문하시는데요. 혹시 저우룬파를 아시나요? 한국에는 주윤발이라고 알려진 홍콩 배우입니다. 제가 정말 팬인데요. 사랑해요 밀키스라는 광고 기억하실까요? 이분이 소타라고 지하철을 타고 오시는데 저희 가게에도 사인을 해주셨답니다. 가게 자랑이 너무 길어졌네요. 작지만 전통이 있는 저희 가게에 오시려면 한 가지 규칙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광동어나 영어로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표준 중국어는 사양합니다. 이런 고집이 시작된 것은 홍콩 반환 이십오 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그날 검은 정장을 입은 중국 관리가 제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메뉴판이 광동어와 영어로만 되어 있다며 표준 중국어 메뉴판을 추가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공손하게 거절했습니다. 이곳은 홍콩이고 우리는 광동어를 씁니다. 그가 불쾌한 표정으로 떠난 후 저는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다음 날 이 작은 사건이 지역 신문에 실렸습니다. 홍콩 노포주인 중국어 메뉴 거부에 논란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홍콩 사람들이 저를 지지해 주셨습니다. 몇몇 단골 손님들은 일부러 찾아와 제 손을 꼭 잡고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작은 저항을 시작했습니다. 한 주가 지나고 제 식당에 어떤 한국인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홍콩대학교 한국어학과의 교수인 박홍주 교수였습니다. 유창한 광동어로 beef noodle과 새우 완탕을 주문한 그는 제 이야기를 신문에서 보고 일부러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박 교수는 자주 제 식당을 찾아왔고 우리는 언어와 문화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느 날 박 교수는 저에게 한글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세종대왕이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기 위해 한글을 창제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박 교수의 설명에 따르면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 중 하나로 자음과 모음의 간단한 조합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한자와 달리 한글은 며칠 만에 기본 원리를 익힐 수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저는 그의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문자가 백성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개념 자체가 혁명적이었어요. 권력자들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민중을 위한 글자를 만들었고, 그것이 한국의 높은 문해율과 문화적 성취로 이어졌다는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박 교수가 제게 보여준 한글의 아름다운 모양과 논리적인 구조에 매료되어 저는 그에게 한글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기꺼이 수락했고 제 식당 문을 닫은 후 저에게 한글의 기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놀랍게도 단 이틀 만에 저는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익힐 수 있었고 일주일 후에는 간단한 단어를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 교수의 도움으로 저는 제 메뉴판 일부를 한글로 표기해보기로 했습니다. 광동어 발음을 한글로 적어놓은 작은 메뉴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한 일이었지만 손님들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많은 홍콩 손님들이 한글에 관심을 보였고 어떻게 읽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한 노부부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제 한글 메뉴판을 보시더니 눈시울을 붉히시며 한국으로 의약품을 보내는 자원봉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한글을 보니 육십 년 전 일들이 생각나는군요. 당신이 하는 일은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홍콩에서 한글을 알리는 작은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제 메뉴판에 쓰인 한글은 단순한 문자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홍콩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저항의 상징이자 새로운 가능성의 창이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과 철학적 가치는 제게 큰 영감을 주었고 이것이 제 작은 식당에서 시작된 조용한 혁명의 시작이었습니다. 박홍주 교수는 매일 저녁 식사 시간이면 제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방문은 단순한 식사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홍콩대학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교환 교수로 언어가 문화와 정체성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시작한 작은 저항에 그가 깊은 관심을 보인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가게가 한산해진 시간에 박 교수는 한글의 탄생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들려주었습니다. 조선시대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한자를 배우기 어려워 문맹률이 높은 것을 안타깝게 여겼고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 체계를 만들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대왕이 창제한 한글은 훈민정음이라 불렀는데 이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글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습니다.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가 위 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떴다고 합니다. 이런 과학적 원리로 만들어진 한글은 세계 언어학자들 사이에서도 가장 체계적인 문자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박 교수가 노트북으로 보여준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해례본은 마치 현대 언어학 논문 같았습니다. 십오 세기에 이미 언어의 소리와 발음 원리를 과학적으로 분석했다는 사실이 경이로웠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글이 단순히 과학적 원리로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글을 읽고 쓸 수 있어야 한다는 민주적 철학이 바탕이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박 교수는 한글이 창제된 후 한국의 문해율이 급격히 높아졌으며 이것이 한국의 문화적 경제적 발전에 기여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이후 폐허에서 시작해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적인 경제 강국이 된 한국의 발전 과정에서 낮은 문맹률과 교육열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날 박 교수는 한글 학습 교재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대학에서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칠 때 사용하는 교재였습니다. 그는 테이블에 앉아 첫 한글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박 교수는 자음과 모음의 기본부터 가르쳐 주었고 제가 배우는 속도에 놀라워했습니다. 왕 선생님 정말 빠르게 배우시네요. 한글은 원리만 이해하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단 이틀 만에 저는 한글의 기본 자모음을 모두 익혔고 간단한 단어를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자와 달리 한글은 소리와 글자가 일 대일로 대응되기 때문에 발음만 알면 쓸 수 있고 글자만 보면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논리적 구조가 학습 속도를 놀랍게 빠르게 해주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제 식당 메뉴의 주요 요리명을 한글로 표기한 작은 메뉴판을 만들었습니다. Beef noodle은 소고기 누들이니 소우꺼 누들로, 완탕면은 완땅민이라고 광동어 발음을 한글로 표기했습니다. 메뉴판을 카운터에 올려두자 손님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모였습니다. 특히 젊은 손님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한류 문화에 익숙한 홍콩 젊은이들은 한글의 친숙함을 느꼈고 어떻게 읽는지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간단한 한글 발음법을 알려주었고 일부 호기심 많은 손님들은 제게 한글을 더 가르쳐달라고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제 오랜 친구이자 근처 서점 주인인 유이 씨도 이 변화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제 식당을 방문해 한글 메뉴판을 유심히 살펴보더니 자신의 서점에도 한글 관련 서적을 들여놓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류이 씨는 평소 홍콩의 문화적 정체성에 관심이 많았고 한글이라는 새로운 매개체를 통해 광동어를 보존하는 아이디어에 매료되었습니다. 박 교수의 제안으로 우리는 주말마다 류이 씨의 서점 한켠에서 소규모 한글 학습 모임을 열기로 했습니다. 시장의 상인들과 저희 식당의 단골 손님들 그리고 호기심 많은 젊은이들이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 원리와 세종대왕의 민주적 철학은 홍콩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는 단순한 문자 학습을 넘어 문화적 연대감을 형성했습니다. 류이 씨의 서점에서 시작된 한글 학습 모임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열 명 내외의 소규모 모임은 한 달 만에 서른 명이 넘는 규모로 불어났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이 시 서점의 작은 공간은 다양한 연령층의 홍콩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박 교수는 이 모임을 위해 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준비했고 한글의 철학적 배경부터 실용적인 활용법까지 가르쳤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글의 창제 원리가 담긴 훈민정음 해례본을 영문과 중문으로 번역한 자료였습니다. 십오 세기 조선의 국왕이 언어학적으로 이렇게 정교한 문자 체계를 고안했다는 사실은 참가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세종대왕의 백성을 가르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말은 우리 모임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학습 모임에서는 단순히 한글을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눴습니다. 박 교수는 한국이 일제강점기 동안 한글을 통해 민족 정체성을 지켜냈고 해방 이후 놀라운 속도로 문맹률을 낮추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또한 한글이 디지털 시대에 얼마나 효율적으로 적응했는지, 한글 자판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설계되었는지 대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시장의 여러 상인들이 모임에 참여하면서 자연스럽게 시장 내 여러 가게의 한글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과일 가게 주인 리 씨는 과일 이름과 가격을 한글로 병기했다. 옷가게를 운영하는 담 씨는 한글로 된 문구를 티셔츠에 프린트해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놀라워하고 즐거워하며 한글이 써있는 가게에서 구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매출에도 도움이 되는 고마운 존재였어요. 한글은 저희에게 단순한 문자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홍콩의 정체성을 지키는 상징이자 중국 본토와 차별화된 홍콩만의 문화적 표현이 되었습니다. 현지의 방송들은 홍콩 재래시장의 한글 현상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고, 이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기사는 우리의 한글 학습 모임과 시장에 등장한 한글 간판들을 소개하며 이것이 광동어 보존과 홍콩 정체성 수호의 새로운 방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기사가 나간 후 다른 지역에서도 한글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침사추이, 코즈웨이베이 센트럴 등 홍콩의 다른 지역에서도 한글 학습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우리 모임을 찾아왔고, 일부는 자신의 지역에서도 비슷한 모임을 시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한글 학습의 확산은 단순히 문자를 배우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홍콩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지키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광동어는 중국 본토의 표준 중국어에 밀려 점점 그 영역을 잃어가고 있었지만 한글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통해 다시 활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노년층의 참여였어요. 한글 학습이 점차 노인들에게도 확산되었습니다. 칠십 대의 마담엉은 평생 한자를 제대로 배울 기회가 없어 반문맹 상태로 살아왔지만 한글은 단 몇 주 만에 배워 간단한 메모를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글로 쓴 첫 메모에서 배움에는 늦은 나이가 없다고 적었고 이 말은 우리 모임의 또 다른 모토가 되었습니다. 박 교수는 한국의 한글 보급 운동을 모델로 삼아 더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뉜 한글 교재가 만들어졌고 온라인에서도 학습할 수 있는 자료가 공유되었습니다. 특히 광동어의 구체적인 발음과 성조를 한글로 어떻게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가 개발되어 한글이 광동어 보존의 실질적인 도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조용하게 그러나 지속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우리는 정치적인 선언이나 대규모 홍보 없이 실용적인 필요와 문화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한글을 확산시켰습니다. 그것은 마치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의 철학과도 일맥상통했습니다. 백성들이 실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문자를 통해 문화와 지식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홍콩 전역으로 확산되던 한글 학습 열기는 곧 예상치 못한 곳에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중국 본토의 주요 신문 인민일보는 홍콩의 문화적 이탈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홍콩에서 일어나는 한글 현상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사설은 이를 외세의 문화적 침투로 규정하고 중화민족의 문화적 통합을 해치는 행위라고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이 사설이 나간 다음 날 제 식당 앞에는 붉은 깃발을 든 시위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주로 친중 성향의 홍콩 시민들로 조국을 배반하지 말라, 중국어를 존중하라는 구호를 외치며 제 식당을 향해 항의했습니다. 그들의 시위로 인해 손님들이 식당에 들어오기 꺼려했고 그날 매출은 평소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한 일은 그 다음 주에 벌어졌습니다. 홍콩 보건당국의 감찰관들이 갑작스럽게 제 식당을 방문해 철저한 위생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평소에는 문제 삼지 않던 사소한 위반 사항들을 문제 삼았고 결국 위생규정 위반을 이유로 제 식당에 임시 영업 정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주간 문을 닫아야 한다는 통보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류이 씨는 서둘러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도 비슷한 압력을 받고 있었습니다. 서점의 임대차 계약이 곧 만료되는데 건물주가 갑자기 임대료를 두 배로 올리겠다고 통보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류이 씨의 서점에 있는 한글 관련 도서 코너가 건물 관리인의 소방법 위반 신고로 철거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우리의 한글 학습 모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열성적으로 참여하던 일부 상인들이 모습을 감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중 몇 명은 누군가로부터 경고를 받았다고 했고, 다른 이들은 그저 문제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주말 모임의 참석자 수는 서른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박 교수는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국의 역사를 통해 언어가 어떻게 민족의 정체성과 문화를 지키는 핵심 요소가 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시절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언어와 문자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다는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조선어학회 회원들은 일본의 탄압 속에서도 한글 사전을 편찬하기 위해 비밀리에 작업을 계속했고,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체포되어 고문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한글 보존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해방 이후 그들의 노력은 한국 문화 부흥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박 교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용기를 주었습니다. 압박과 위협 속에서도 언어와 문화를 지키는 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은밀하게 그러나 더 강한 결심으로 모임을 계속했습니다. 서점 대신 제 식당의 뒷방, 공원의 한적한 벤치, 심지어 누군가의 집 거실에서 번갈아가며 만났습니다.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과 실용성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복잡한 한자 시스템에 비해 한글은 배우기 쉽고 사용하기 편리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참석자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한글을 일상에 적용했고, 이는 우리의 작은 저항이 되었습니다. 영업정지 기간 동안 저는 한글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쏟았습니다. 박 교수의 도움으로 한글로 된 간단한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광동어의 미묘한 발음 차이를 한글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연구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 체계는 광동어의 네 개의 성조까지 정확히 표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한글 사랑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문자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이제 우리에게 자유의 상징이자 문화적 자부심의 원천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의 애민 정신과 실용주의적 지혜가 수백 년의 시간과 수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넘어 우리 홍콩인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영업정지 이 주가 끝나고 식당이 다시 문을 열었을 때 예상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개점 첫날 홍콩의 유명 배우이자 민주화 운동 지지자로 알려진 양차오웨이 씨가 방문한 것입니다. 그는 수십 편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한 홍콩의 국민 배우로 최근에는 정치적 발언으로 중국 본토에서 활동이 금지된 상태였습니다. 량차오웨이 씨는 식당에 들어오자마자 한글로 쓰인 메뉴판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한글로 된 메시지와 함께 제 식당 사진을 올렸습니다. 오늘 홍콩의 자존심을 지키는 작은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여기에 beef noodle 정말 맛있습니다. 그가 올린 한글 메시지는 서툴렀지만 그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량차오웨이 씨의 방문은 순식간에 뉴스가 되었고 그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은 수만 명이 공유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제 식당 앞에는 예전처럼 긴 줄이 생겼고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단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종의 문화적 연대를 표현하기 위해 왔다고 했습니다. 한 젊은 여성은 한글이 정말 아름다워요. 배우기도 쉽다고 들었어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라며 한글 학습 모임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전에는 주로 중년층과 노년층이 관심을 보였던 한글 학습이 이제는 젊은 세대에게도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문맹이었던 제 아내의 변화였습니다. 아내는 어린 시절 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 한자를 거의 익히지 못했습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살 때도 가격표를 제대로 읽지 못해 종종 속아 넘어가곤 했죠. 그러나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아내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아내는 한글로 쓰인 간단한 메모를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장보기 목록 가게 운영 메모, 심지어 손자에게 보내는 짧은 편지까지 한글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스스로 글을 쓰고 읽는 자유를 누린 아내의 얼굴에서 빛나는 자부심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아내의 작은 성취가 주변 노인들에게 알려지면서 더 많은 연세 드신 분들이 한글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근처 노인정에서 자발적인 한글 학습 모임이 만들어졌고 박 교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곳을 방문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노인들이 한글을 배우는 속도가 젊은이들 못지않게 빠르다는 것이었습니다. 박 교수는 이것이 한글의 과학적 설계 덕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글은 복잡한 암기가 아닌 논리적 이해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나이에 관계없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홍콩의 많은 노인들이 한글을 통해 한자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자신감을 얻고 있습니다. 칠십 대 첸 아저씨는 손녀에게 직접 쓴 한글 편지로 감동을 선사하며 식민지 시대와 전쟁 가난으로 정규 교육을 받지 못했던 세대에겐 한글이 뜻밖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한글의 단순하고 논리적인 구조 덕분에 이들이 글자의 세계로 들어설 수 있었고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정치적 메시지 등 다양한 요소가 어우러져 젊은이, 대학생, 노인들이 한데 모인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습니다. 박 교수는 이러한 현상이 세종대왕이 어리석은 백성들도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한 정신과 맞닿아 있음을 설명하며 홍콩인들이 한글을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새롭게 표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한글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중국 당국의 간접 압박에도 불구하고 한글은 홍콩 곳곳에서 조용한 저항의 씨앗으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홍콩대 박 교수님께서 정치적 이유로 비자 갱신이 거부되었다는 소식을 전하자 우리 모임은 큰 충격에 빠졌지만 오히려 그의 마지막 수업은 서점과 공원으로 이어지며 수십 명의 학생, 상인, 노인들이 모여 한글의 역사와 과학적 우수성을 열띤 토론하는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박 교수님께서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민족의 혼과 정체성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임을 강조하며 교재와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지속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경제적 압박으로 삼십 년간 운영해온 저의 식당은 결국 문을 닫게 되었지만 한글에 대한 열정은 가정, 카페, 공원 벤치 등 비공식적인 공간에서 계속 이어지며 홍콩 시민들이 자신들의 목소리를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식당 문을 닫은 후 두 달이 지났습니다. 홍콩 곳곳에서 한글이 은밀하지만 강력한 저항의 메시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젊은 사장이 연 카페 메뉴판, 오래된 책방의 한글 스티커, 과일 가게 주인 리씨의 가격표 등에서 한글의 등장과 확산이 눈에 띕니다. 한류 문화와 케이팝, 드라마의 영향으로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년과 노년층까지 한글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는 홍콩 정체성을 드러내는 새로운 도구로 각인되고 있습니다. 예전 식당에서 일하던 케빈이 코즈웨이 베이의 카페에서 한글 메뉴를 도입했고, 류이 씨의 서점은 지역 주민들의 도움으로 운영을 이어가며 한글 학습 모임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한글의 과학적 원리와 역사적 가치는 학자들의 연구와 학교 교육에까지 영향을 미치며 홍콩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새롭게 표현하는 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한국 음식과 홍콩 전통 요리를 함께 선보이는 융합관 식당을 열어 광동어, 영어, 한글 세 가지 언어로 소통하며 한글과 한국 문화를 홍콩에 알리겠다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식당이 앞으로 홍콩에서 한글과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핵심 거점이 되길 바라며 세종대왕의 정신처럼 누구나 자유롭게 자신의 목소리를 펼칠 수 있는 안식처가 되길 희망합니다. 한글이 홍콩의 미래에 어떤 역할을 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분명한 것은 이미 많은 홍콩인의 마음속에 한글의 우수성과 과학적 설계가 깊이 새겨졌다는 사실입니다. 고맙습니다. 한국과 한글을 알게 된 것은 정말 행운입니다. 한글이 홍콩을 변화시킨 놀라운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선물로 받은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